2024년도 예산 중에서 예산을 줄이면 얼마나 이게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제가 라디오에서 상담을 했던 사연인데요. 연봉이 9천만 원, 실수령액이 600만 원 정도 되는 고민남의 실제 사연입니다. 이분이 30대였는데, 자, 그런데 고민이 뭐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말로 현타가 온 겁니다. 아, 내가 계속 이러고 사니까 너무 좀 재미가 없는데? 심각하게 요즘 고민을 하고 있다. 제가 가장 극도로 싫어하는 거 아닙니까? 한번 정해지면 바꾸기가 너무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판단 하나로 1억 2천 가까이를 그냥 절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혼쭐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돈으로 혼쭐 내는 남자 누구겠습니까? 바로 돈쭐남 김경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2024년도 예산 중에서 고정비의 예산을 줄이면 그 고정비의 예산을 줄인 만큼 얼마나 이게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말씀드렸죠. 이렇게 2024년도가 오기 전에 12월 달에 우리가 이 4단계의 계획을 세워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정기 소비 예산이라고 있었습니다. 정기 소비 예산이 뭐였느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내가 매달 사용하고 있는 예산이에요. 매달 사용하고 있는 예산은 여러분들 말씀 안 드리더라도 가계부를 적는 분들은 다 가지고 있고 또 내년도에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 중에서도 3단계 정기 소비 예산 정하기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바로 고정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돈쭐남이 가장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고정비를 좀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는데 바로 이 변동비 말고 고정비는 교통통신, 주거, 이자, 기타 이런 거였죠. 근데 많은 분들이 고정비를 줄여라 그러면 줄일 수가 없어요. 고정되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죠. 자, 근데 거기에 함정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속에서, 머릿속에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바꿀 수가 없다. 말 그대로 픽스되어 있다. 그러니까 딱 정해져 있는데 어떻게 바꾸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자, 그만큼 고정비는 바꾸기가 어렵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용기를 내서 결단을 해서 고정비를 바꾸어주는 급진적인 행동을 한다 그러면 그 결과는 우리가 그 금액만 절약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엄청난 결과, 엄청난 미래의 경제적 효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제가 라디오에 한번 출연했다가 들었던 실제 사연입니다. 요거는 이제 실제 있었던 제가 라디오에서 상담을 했던 사연인데요. 연봉이 9천만 원. 와, 진짜 실수령액이 600만 원 정도 되는 고민남의 실제 사연입니다. 이분이 30대였는데 대단하지 않습니까? 30대에 연봉 9천만 원, 실수령액 600만 원. 근데 이제 이분이 미혼이었고요. 부모님하고 같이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고민이 뭐냐면 이분이 1억 만들기 저축도 실제로 하고 있죠. 당연히 이 정도면 뭐 1억 만들기 저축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너무나 이제 저축도 열심히 하고 돈도 한 3억 이상 모았더라고요. 자, 그런데 고민이 뭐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말로 현타가 온 겁니다. 현타. 근데 이분이 놀라운 거는 이 정도 연봉에 차가 없어요. 차가 없는데 뭐 불편하지 않냐 그랬더니 뭐 아직 그렇게 크게 불편함을 못 느낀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저축도 열심히 하고 연봉이 이렇게 높은데 한마디로 말해서 뭐 주거 비용도 안 들어가고 차도 없고, 우리가 얼마나 좋습니까? 미래를 위해서 정말 돈을 금방 모으실 수도 있는 분인데 현타가 왔다라는 거예요. 현타가 뭡니까? 아, 내가 계속 이러고 사니까 너무 좀 재미가 없는데 차도 좀 사고 좀 독립 좀 해서 좀 따로 부모님하고 좀 따로 떨어져서 살고 싶고 뭐 이런 현타가 온 거죠. 뭐 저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2024년도 고민이 뭐냐 그랬더니 직주 근접을 해서 자기가 오피스텔 하나를 자기가 있는 그 돈이 한 3억 정도 있으니까 해가지고 그 돈의 일부하고 해가지고 월세를 한 70만 원 정도 내면은 자기가 정말 원하는 그 집에 사는 건 아니고 들어갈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번에 그동안 그렇게 관심이 없던 분이 바로 그냥 외제차 BMW 뭐 아주 큰 건 아니었는데 한 3 시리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를 좀 심각하게 요즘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고민이 아니죠. 여러분 듣기에 뭐 고민이야. 아니, 월급이 600만 원에 아직 결혼하지 않은 미혼에다가 돈도 한 3억 정도 있겠다. 그냥 뭐 월세 70만 원 내는데 직주 근접을 해서 오피스텔 얻어 나가고 뭐 BMW 뽑는다고 해서 이분은 누가 욕을 하겠습니까? 근데 왜 이분이 고민이라고 했느냐? 그동안에 이런 거 없이도 정말로 너무나 즐겁게 잘 <laughs> 생활하셨는데 과연 내가 이 상황에서 이거를 딱 막상 하려다 보니까 아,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분이 이거를 그냥 했다 그래도 절대 비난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 이 정도의 소득이면은 뭐 BMW 3 시리즈 타고 뭐 월세 70만 원이라고 해도 자기 월 소득의 15% 이내의 주거 비용이면 제가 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분이 고민을 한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이거를 정말 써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번 머릿속에 이게 흔히 얘기하는 지름신이 이제 임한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실행을 할까 말까 고민한다, 그런 뜻입니다. 자, 1년에 6,840만 원을 소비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보니까 차가 6천만 원 정도 한대요. BMW 3 시리즈인데 뭐 이런 여러 가지 옵션을 넣어가지고 6천만 원 정도 한다. 3 시리즈면 좀 제일 작은 거 아닌가? 근데 역시 생각보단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840만 원은 이제 월세를 70만 원씩 안 내던 걸 내게 되면 1년에 840만 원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갑자기 이제 6,840만 원을 소비하려니까 살짝 자기가 이제 걱정이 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고민 사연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여러분, 제가 이분한테 뭐라고 했겠습니까? 돈쭐남이. 아유, 이 정도 버는데 하세요 라고 했으면은 또 방송상 또 이게 컨셉이 안 맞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분을 말렸습니다. 일단 여태까지도 아무 문제 없이 잘 살아오셨기 때문에 이 정도 소비를 한다 그래서 누가 비난할 정도는 아니지만 당분간 좀 우리가 참는 게 어떠냐 라고 하면서 제가 설득을 한 게 있습니다. 어떻게 설득을 했느냐, 이분한테. 자, 만약에 5년만 이 소비를 참으면 여러분 6천만 원짜리 차를 딱 사고 그리고 월세로 딱 나가가지고 70만 원, 1년에 840만 원 월세 나는 거 요거 딱 5년만 딱 참으면 5년 후에 현금으로 이 차를 살 수가 있다. 이렇게 꼬셨습니다, 제가. 여러분, 이 차가 뭡니까? 오! 이 차는 여러분도 아시지만 맞습니다. 그 차예요, 그 차. BMW가 아니라 와, 이 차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로망. 아, 이 차 이름이 뭐죠? 포르쉐죠, 포르쉐. 이거를 그냥 현금으로 대출 없이 그냥 살 수가 있다. 그래요? 내가 지금 BMW 살려고 했던 거를 참으면 6천만 원 안 나가는 거고, 당장 내가 저기 뭐죠? 그 월세로 안 나가면은 월세가 1년에 한 840만 원 굳는데 요거 5년만 좀 참으면은 이걸 현금으로 살 수 있어? 이런데 이분이 사실 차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 포르쉐라 그래도 뭐 별로 그렇게 엄청난 감흥이 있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그러면 5년 후에 만약에 이번에 이걸 참으면 5년 후에 오피스텔을 월세 없이 입주할 수 있다. 지금 이분이 고민하고 있는 이 사연남이 진짜 그토록 들어가서 살고 싶어하는 그 오피스텔 5년 후에는 그냥 월세 한 푼도 안 내고 1년에 840만 원 안 내고도 바로 입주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우리가 언뜻 들었을 때는 자동차를 사는 것과 월세로 나가는 돈이 뭐 그렇게까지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이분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걸 아낄 수가 있느냐. 자, 여러분, 주거비용 그리고 자동차, 보험료. 제가 가장 극도로 싫어하는 거 아닙니까? 주거비용, 자동차, 보험료. 제가 이걸 왜 극도로 싫어하느냐? 뭐 보험을 들지 말라는 게 아니라 과다한 주거비용, 과다한 자동차, 과다한 보험료를 극도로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 고정비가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정비는 왜 무서우냐? 고정비는 한번 정해지면 바꾸기가 너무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6천만 원짜리 BMW를 구입을 한다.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취득세, 자동차세, 보험료, 주유비, 주차비, 세차비, 소모품비, 대리비, 발렛비, 범칙금. 와, 10가지입니다, 여러분. 10가지. 자, 거기에 감가 비용을 계산을 해야 되죠. 자, 1번부터 10번째. 자, 제가 말씀드린 취득세, 자동차세, 보험료, 주유비, 주차비, 세차비, 소모품비, 대리비, 발렛비, 범칙금까지 하면 유지비죠. 유지비가 한 80만 원 정도 듭니다. 어떠십니까? 600만 원 정도를 버는 사람이 차에 한 달에 80만 원 쓰는 거 뭐 쓸 수 있죠? 예, 뭐 그렇게 뭐 엄청나게 비싸, 600만 원이나 버니까 80만 원이 뭐 적은 돈은 아니지만 뭐 쓸 수 있다고 생각이 되죠. 그런데 문제는 예, 외제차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5년을 딱 타면은 65%가 감가가 됩니다. 65%. 물론 BMW 3 시리즈는 약간 뭐 베스트셀러이기 때문에 65%까지 안 될 수는 있는데 어쨌든 평균적으로 65%가 감가가 되기 때문에 요걸 계산을 해보면요. 한 달에 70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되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유지비에 더한다 그러면 사실은 유지비는 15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분이 월급이 소득이 600만 원이라고 하지만 이 BMW를 딱 타는 순간 한 달에 150만 원이 소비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분의 월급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그날부로 그냥 450이 되는 거예요. 아유, 450도 괜찮네. 예, 450도 괜찮긴 한데 600을 벌어서 150만 원을 계속 고정비로 나간다 그러면은 뭐 사실 이분이 물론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비난을 받을 건 아닌데 한 달에 150만 원 정도가 나간다라는 겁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지금처럼 고정비를 절약하면서, 지금도 크게 불편함은 솔직히 없다는 거예요, 이분이. 그러면 지금처럼 고정비를 절약하는 선택을 할 거냐? 아니면 이번 기회에 주거하고 차를 그냥 확 질러버리는 경우. 자, 이 두 가지의 갈림길, 정말로 한 달에 150만 원, 한 달에 70만 원 월세만 소비하는 걸까요? 그 차이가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 자, 여러분도 머릿속에 지금 방금 이거 스치고 지나갔죠? 그렇게 하면 한 달에 150만 원과 70만 원에서 230만 원 소비하는 거 아닌가? 이 생각하셨죠? 자, 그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자, 이걸 한번 볼까요? 지금처럼 고정비를 절약을 할 거냐, 아니면은 주거와 차를 그냥 질러버릴 거냐 라고 하면 사실은 5년간 8,100만 원 소비하는 거 아닌가? 왜냐하면 월세 70만 원은 1년에 840만 원이고요. 이거를 5년을 내게 되면 4,200만 원 정도가 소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감가가 얼마가 되냐면 3,900만 원이 날아가요, 차가. 자, 그러면 합치면은 8,100만 원을 소비하는 건가? 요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죠. 5년에 월세 4,200과 차량 감가가 3,900만 원. 그러니까 사실은 한 달에 230만 원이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5년에 8,100만 원이 소비되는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고정비가 왜 무섭냐면 이걸 만약에 이분과 같이 절약을 하는 사람이 이 소비를 안 하면 그 돈 갖고 뭐 할까요? 그 돈 갖고 다른 데 쓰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면 이 차이가 아니라 여러분 진정한 차이는 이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처럼 고정비를 절약하는 선택과 주거와 차를 질렀을 경우의 차이는 사실은 상대가치라고 봐야죠. 여러분, 상대가치라는 게 뭡니까? 재테크는 상대가치다라는 말을 늘 하죠. 돈쭐남은 상대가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상대가치가 뭐예요? 우리 아파트가 5천만 원 떨어졌어. 그런데 길 건너가 1억 떨어졌어. 그럼 우리 아파트 5천만 원 오른 거 아닌가요? 우리 아파트가 5천만 원 떨어졌지만 길 건너가 똑같은 아파트가 1억 떨어졌다면 우리가 그 길 건너로 이사 가면 5천 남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재테크는 상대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한번 이렇게 볼까요? 월 220만 원, 월 220만 원. 이분이 월 220만 원 정도를 나갈 수도 있는 거를 절약을 한 건데, 뭐 절약을 했다 하더라도 교통비는 써야 되니까 20만 원 정도를 빼면 한 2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200만 원. 자, 그러면 200만 원 정도의 차이에서 200만 원 정도 차이에서 200만 원을 5년 동안 4% 이자율로 저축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 아까 월세가 80이 아니라 70이라 그랬으니까 사실은 뭐 200만 원 조금 넘을 수도 있겠네요. 자, 어쨌든 뭐 교통비나 이런 건 나간다고 치면 20, 30 정도는 나간다고 보면 200만 원 정도 차이인데, 이 200만 원의 소비를 오늘 굳게 되면 5년 동안 이자율 4%로 적금을 들면 5년 후에 1억 3,032만 원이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5년 후에 1억 3,032만 원을 가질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고 차 사고 오피스텔 입주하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무슨 얘기냐면 5년 후에 1억 3,032만 원을 손에 가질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고 차 사고 뭐 한 거죠? 오피스텔 입주한 거죠. 자, 그러면 근데 많은 분들이 에이, 근데 5년 후에 1억 3,032만 원은 지금 1억 3,032만 원은 아니지 않느냐. 아, 맞죠? 그러니까 현재 가치로 보면 조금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1억 3,042만 원 나누기 뭐 해야 되죠? 1 플러스 0.02의 5제곱을 해야 되죠. 여기 나누기를 해야 됩니다. 곱하기를 하면 안 되죠. 자, 1억 3,032만 원 5년 후에 나올 돈이기 때문에 이걸 현재 가치로 보면은 인플레이션이 매년 2% 있다고 봤을 때 1 플러스 0.02의 5제곱 하면 얼마입니까? 1억 1,804만 원이 되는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5년 후가 아니고요, 여러분. 5년 후가 아니고 지금 당장 내 손에 1억 1,804만 원을 써버리는 거예요. 8,100을 쓰는 게 아니고 지금 내 손에 있는 1억 1,804만 원을 쓰는 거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거냐. 제가 아까 왜 포르쉐를 5년 후에 사고 5년 후에 그 들어가고 싶은 오피스텔 월세 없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느냐. 자, 1억 1,804만 원의 차이가 나는 겁니다. 자, 바로 이 선택을 하느냐, 이 선택을 하느냐의 차이가 바로 1억 1,804만 원이 나는 거죠. 5년 후에 이 차를 현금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조회를 해봤거든요, 포르쉐를. 근데 포르쉐를 너무 우습게 봤더라고, 제가. 이 정도면 포르쉐 살 수 있지 않을까. 근데 딱 봤더니 제일 싼 포르쉐가 1억 한 2,500이더라. <laughs> 제가 포르쉐를 너무 무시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요 차, 요 차. 그러니까 한마디로 5년 후에 현금으로 살 수가 있어요. 이분이 참으면, 지금 BMW를 참으면 5년 후에 포르쉐를 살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또 있죠. 오피스텔에 5년 후에 월세 없이 입주할 수가 있다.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상식적으로 꼭 알아두십시오. 월세 이자율이라는 것은 예금 이자율의 1.5배입니다. 자, 월세 이자율은 예금금리의 몇 배라고요? 1.5배. 자, 그럼 지금 예금금리 몇 프로예요? 지금 예금금리 4%죠? 그러니까 1억 3,032만 원이라는 돈을 가지고 오피스텔을 얻으면 얼마의 월세를 절약할 수 있냐면 곱하기 0.06을 해야 됩니다. 6%니까 781만 원이죠. 나누기 12달 하면 65만 원이 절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그 월세로 들어가려고 했던 아파트 5년 후에 만약에 가격의 변동이 없다라고 보면은 월세 5만 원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돈도 안 까먹고 돈도 지키고 한마디로 또 추가적으로 65만 원, 70만 원이 또 돈이 굳는 거야. 자, 여러분 고정지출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고정지출을 한번 내가 하느냐 안 하느냐가 지금 이 판단 하나로 1억 2천 가까이를 그냥 절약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수많은 이 세일의 유혹 있지 않습니까? 할인의 유혹. 뭐 50%네, 70%네, 뭐 요즘은 무슨 창고 무슨 대개방 해갖고 뭐 80% 뭐 이런 거 보면 여러분, 야, 진짜 가슴이 쿵쾅쿵쾅 뜁니까? 반값 할인 그러면 막 쿵쾅쿵쾅 뜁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던데, 반값 할인 그러면 와 이거 사야 된다가 아니라 막 갑자기 화가 나. 아니 그럼 반값으로 팔 수 있었던 걸 왜 그동안 그렇게 비싸게 팔았던 거야? 라는 화가 나요. 그리고 제가 농담 삼아 방송이나 라디오나 이런 데 나가서 얘기하는 것 중에 저는 100% 세일을 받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안 사면 100% 세일이다. 안 사면 100% 세일이다. 내가 정말 필요하지도 않은 건데 굳이 사는 것보다 안 사면 나는 100% 세일 받는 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거를 저축하면 이게 200% 세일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이걸 계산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우스갯소리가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혼쭐 여러분, 진짜 안 사면 100% 세일이라는 게 그냥 돈쭐남이 웃기려고 하는 얘기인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안 사면 100% 세일이 진짜예요. 그리고 이걸 저축을 하잖아요. 좀 전에 보셨죠? 200% 세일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고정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오늘 제가 말씀드렸죠. 그냥 차 하나 안 사고 그냥 70만 원 월세 하나 절약했는데 이게 지금 화폐 가치로 1억 2천이 그냥 세이브되는 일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안 된다고 생각할 게 아니라 고정비를 한번 다시 찬찬히 들여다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의 돈쭐 한마디. 돈쭐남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수익률 1%보다 쓸데없는 돈 안 쓰면 그게 수익률 100%라는 말, 그 말이 정말이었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아무리 들여다봐도 아무리 고치려고 해도 고칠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이 순간 고정비 한번 다시 매 눈으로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